자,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이제 업무를 다시 개시하게, 개시하기 시작하셨다. 그런 말씀, 그런 소식 저, 제가 어저께 전해드렸는데, 아, 국민의힘 신임 원내대표 이 권성동 원내대표가 취임 후 첫 기자간담회를 가지면서요, 어, 내일 있을 대통령 탄핵 표결과 이제 또 민주당이 또 어처구니 없이 지금 발의하고 있는 이런 법안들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 관련한 당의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김진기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권성동 신임 원내대표 오늘 어떤 얘기들 했나요?
네, 오늘 뭐 중요하게 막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것들도 참 많았는데 일단 네, 그래서 요즘은 특히나 그렇습니다.
아, 뉴스 정말 많습니다. 예.
워낙 이제 이 비상계엄 정국이 되면서 여야 할 것 없이, 그리고 제가 잠시 뒤에 김어준 얘기하면서 여러분께 또 어, 말씀을 더 드릴 텐데, 이 외국 대사관들까지도 지금 결국에는 입장을 내지 않을 수 없게끔 지금 민주당 쪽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있어요.
네. 가짜뉴스를 너무 퍼뜨립니다, 진짜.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한국에 지금 체류하고 있는 그 대사들이, 외교관들이 요 문제를 그냥 예의주시만 하고, 원래 이제 그 외국 그 한국의 문제니까 이 내정이니까 그냥 예의주시만 하는 건데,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입장을 내는 이런 정말 이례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 바로 이 민주당 쪽 사람들의 이런 거짓말들 때문이거든요.
예. 음. 예. 예.
가짜뉴스 때문이거든요.
예.
그만큼 심각하다고 보기 때문에 대사관 쪽에서 공식 입장을 내는 거거든요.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이 대통령이 어, 탄핵이 되니 마니 하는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혼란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민주당이 오히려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이 더 그 사회 혼란을 키우고 있다.
음.
극도로 키우고 있다라는 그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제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소식은 권성동 국민의힘 신임 원내대표 어, 취임 후 첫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요.
네.
뭐 굵직굵직한 얘기들이 있었어요. 뭐 대통령 내일 있을 대통령 탄핵 표결, 뭐 이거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건의하는 거에 대해서는 왜 건의를 했는지 등에 대해서 이렇게 입장을 내는데, 먼저 보면 그렇습니다.
음.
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대통령에게 여섯 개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 요청했다. 아, 참 이 법안 하나하나 여러분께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민주당이 십일월 이십팔일에, 그러니까 계엄이 있기 전에 통과를 시킨 거여서 대통령도 당연히 거부권 행사하려고 했는데 지금 탄핵이 되니 마니 하니까 지금 시간이 사실 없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경제신문이나 이런 걸 좀 훑어보셨다면은 정말 이 대표적인 이 반기업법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지금 경제계, 재계에서 정말 우려하고 있어요.
어저께 강대규 변호사하고 잠깐 얘기를 좀 했었죠.
예, 내일 그냥 넘어가 버리면 큰일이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그 법안들 일단 크게 꼽아보면 그렇습니다.
예. 예.
에, 예산안, 예산부수법, 자동부의 폐지법. 이건 뭐냐면 현행은 어떠냐면 심사기한 내에 여야가 합의하지 못하면은 다음날 바로 본회의에 그냥 정부 예산안을 올려갖고 통과를 시키는 거거든요.
음. 예.
원래 이제 우리나라 예산 편성, 그다음에 뭐 이렇게 증액하고 뭐하고 하는 거는 다 정부입니다.
예.
근데 이거를 이제 국회에서 자기들 마음대로 국회의장하고 교섭단체 대표가 합의해서 본회의 부의할 수 있도록.
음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국, 그 행정부의 예산 편성권에 대해서도 이제 국회가 더 갑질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
예.
그 다음에 대표적인 반기업법은 바로 동행명령 확대법인데 여기엔 이제 국회 증언감정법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기업하는 사람들이 수시로 청문회니 뭐니 뭐, 뭐 국정조사니 뭐니 하는 거 그냥 불려다니게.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했을 때 자료를 안 내면요, 그 기업주가 감옥 갈 수 있습니다.
시, 그쵸. 심지어 개정안에는 개인정보 그리고 영업비밀 보호 등을 이유로도 자유로 제출을 거부할 수 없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업들이 지금 이건 난리 난 거거든요. 첨단 기업부터 해가지고.
네.
근데 이것도 그냥 통과를 시켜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양곡관리법이나 이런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를 해야 한다라고 오늘 건의를 한 겁니다.
음. 예.
아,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내일 오후 한 시간 땡겨져가지고 네 시에 탄핵안을 표결을 내일 하겠다는 겁니다.
아, 땡겨졌군요. 예, 예.
어, 그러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좀 어떻게 되는 건가 지금 저도 들어오기 직전까지 알아봤는데, 어, 그래서 지금 일단 국회에서 지금 오늘 이 오늘 오후에 국회에서 본회의에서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의원들이 물어봤어요.
음.
혹시 임시국무회의 소집을 하냐? 아직 소식이 나오진 않는데 물리적으로 가능한 거는 내일 오전에 윤 대통령이 임시국무회의를 소집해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거부권을 다 행사를 해버리면, 행사를 해버리면 그 이후에 이제 탄핵에 대, 그 탄핵에 이제 임하게 되는 거죠.
예. 거부권을 해버리면. 음. 네. 예.
어쨌든 그런데 아직까지 그 임시국무회의 소집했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는데 유일하게 가능한 게 물리적 시간이 내일 오전에 임시국무 그 회의를 열어서 거부권 행사를 해버리는 거.
음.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방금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린 대로 거부권 행사를 하시라라고 건의를 했다는 거.
얘기를 한 거죠. 예.
어, 만약에 이게 대통령이 만약에 탄핵이 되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으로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있느냐라는 그 질의도 오늘 오후에 국회에서 있었어요.
음. 음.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으로서 할 수 있는지를 내부적으로 깊이 있게 심도 있게 논의해보겠다라는 얘기 나왔는데 가장 나이스한 거는 대통령이 내일 오전에 임시국무회의 열어서 예, 해버리는 거가 가장 좋겠다.
하시고 하는 가는 거죠. 예. 음.
근데 아직 그 소식은, 어, 임시 국무회의 소집 그에 대-, 대해서는 아직 제가 확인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정도로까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상한 대로 이 민주당에서는 지금 또 개거품 물고 있습니다.
음.
당장 국민들이 체포하라, 탄핵하라 하는 대통령이 적극적인 통치 행위로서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음흠.
가짠다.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노종면
당신들이 탄핵하기 전까지는 대한민국 대통령은 윤석열이라고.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지금 이 노종면 민주당 원내대변인이 그런 식으로 아주 네, 악의에 찬 아주 이, 이 맹렬한 비난을 막 쏟아내면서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
무슨 소리라는 거야. 예. 예.
지금 끌어낼 대통령인데 아, 어쩌고저쩌고 지금 이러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자들도 역시 요런 거를 반영을 한 질문을 했어요. 권성동 원내대표한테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아니 인사권도 그렇고 뭐 거부권도 그렇고 이런 거 지금 대통령 탄핵 지금 직전에 이런 대통령이 어 쓰면은 좀 그렇지 않겠느냐, 좀 반발하지 않겠느냐, 뭐 요런 식으로 이제 기자들이 물어봤더니 권성동 원내대표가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했어요.
예.
대통령이 사임하거나 탄핵소추 결정이 나기 전까지는 엄연히 법률적으로 대한민국 대통령이다. 그건 자명한 사실 아니냐.
예.
그러니까 니네 탄핵하겠다는 거 아니냐라고 <laughs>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건 결국에는 그렇게 거부권 건의하는 걸로 갔고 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음, 다음으로는요. 어, 결국에는 가장 사실 큰 관심은 내일 있을 탄핵안 그 표결이죠.
예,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대통령 일단 권성동 원내대표는 당론이라고 하는 거는 표결을 반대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당론인데 내일 오전 열 시에 내일 오전에 의총을 열어가지고 여기서 어, 끝장을 보겠다라고 해서
아, 어제 의총에서는 당론 뭐 부결로 나왔는데 다시 한 번 더 하겠다는 거예요?
내일 오전에, 네, 내일 오전에 의총을 한번 더 해서 모든 이 국회의원들과 소속 의원들과 함께 정말 끝장 토론, 난성, 난성 토론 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한 번 더? 어허. 음. 그렇군요. 예.
근데 또 기자들이 물어보는 거죠. 어, 워낙 지금 이게 민감하니까 물어봐요. 그럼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게 뭐냐면은 권성동 원내대표한테 기자들이 계속 물어보면 가정을 전제로 한 거니까 답변하지 않겠다. 왜냐면 계속해서 이제 기자들은 아무래도 최악의 경우를 가정하고 그러, 그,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기사 쓰고 싶어서 안달이죠. 예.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다 답은 하지 않았는데 어쨌든 어, 일단 공개적으로 내일 탄핵에 찬성하겠다고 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일단 칠 플러스 알파로는 지금 나온 상황이잖아요.
네. 예, 일곱 명 확실히 얘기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당론이 어떻게 되더라도 국회의원들이 소속 의원들이 이 찬성 그 표를 행사하겠다고 하는 건 또 막을 수는 없으니까 그건 뭐 이제 음?
예.
할 수는 없다. 그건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어? 내가 원내대표로서 의원들에게 호소하는 수밖에 없지 강제할 수는 없다라고 오늘 입장을 냈습니다. 어, 그러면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결국에는 중요한 건 탄핵이 가결되든 부결되든 사회적 혼란은 심해질 수밖에 없고 또 특히나 앞서의 민주당이 해온 일들 보면은 그리고 제가 잠시 뒤에 말씀드릴 김어준과 조국혁신당 김준형 의원 등이 이 미국 관련해 가지고 외국 그 관련해 가지고 거짓말해 가지고 대사관들이 어 입장을 내지 않을 수 없게끔 이렇게 어 사회의 혼란을 키우는 것들을 보면 이 결국에는 이 혼란이 커질 거기 때문에 이런 혼란 수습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입장까지 냈다는 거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사실 권성동 원내대표가 요 발언한 거를 기자들이 기사를 쓰진 않았는데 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사실 좀 되게 또 분개한 건 이겁니다.
어, 신임 원내대표가 되면 인사하러 가요. 상대 당도 그렇고 국회의장도 가고요.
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우원식 국회의장은 그래서 만나서 인사도 했어요.
예. 뭐 그래서 장관 빨리 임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
뭐 그런 얘기도 했더군요.
그렇죠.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번 이 십이 삼 이 비상계엄 관련해 가지고 이 십이 삼 비상계엄 관련해 가지고 뭐 국정조사를 의, 국회의장 권한으로 발동하겠다라고 한 거에 대해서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 그러시면 안 된다라고 뭐 반대 입장도 내고 하면서 서로 이 현안에 대해서 의견도 교환도 하고 어, 했었는데요.
예.
민주당은요 아직도 인사로 가겠다고 하는데 아예 그냥 지금 쌩 까고 있대요.
오.
제가 지금 들어오기 전까지 원내대표실에도 물어봤는데 민주당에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인사하러 갈 테니까 겸사겸사 만나자라고 제안을 권성동 원내대표가 했는데도 그냥 지금 민주당이 그냥 무시하고 있답니다.
어허.
그러면 제가 이제 음, 지난번에도 여기 출연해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윤희숙 원내대, 윤희숙 전 국민의힘 의원이 이재명과 민주당을 뭐라고 비판했는지 여러분 너무나 잘 기억하시죠? 오히려 이것을 이런 이 계엄 정국, 이런 탄핵 정국을 오히려 자기들의 정치적 이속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나라를 파괴하고 있다라고 정말 신랄하게 윤희숙 전 의원이 비판했었잖아요.
음. 지금 뭐 저격수로 다시 재복귀하셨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지금 민주당 하는 거 보십시오. 지금 국민의힘의 신임 원내대표가 인사차 만나자라고 하는데도 지금 쌩 까고 있다는 겁니다.
하하.
가타부타 뭐 일정 잡고 하는 거 어, 말도 안 하고 그냥 쌩 까고 있다는 거예요.
예의가 없어 이것들이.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음, 이 나라를 음, 음, 안정감을 국민들이 느낄 수 있게끔 최대한 이렇게 하고 또 특히나 어, 전국 안정 방안을 서로 이 여당과 의논도 하고 하려고 해야 되는데 지금 신임 원내대표 이렇게 쌩깔 수가 있느냐. 만나자고 하는데도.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 그간 민주당이 이십이 대 국회 들어와서 해왔던 이런 입법 폭주부터 해가지고 보면 정말 이거 지나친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원내대표 만나주지도 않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네 분개했는데 기자들이 이걸 기사 잘 안 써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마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음흠. 예.
아 사실 중요한 얘기는 이거죠. 김어준입니다, 여러분.
예. 지금 댓글창에서 박종열님 또 류재훈님 후원해 주셨는데요.
김어준. 야.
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김어준 문제는 야, 가짜뉴스를 하다 하다 이제는 외국 대사관까지 발칵 뒤집어지는 그런, 아니 외교 문제를 일으키려고 작정을 했습니까? 어떻게 이런 가짜뉴스를 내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원 음모론의 원조, 음모론의 괴수는 진영불문하고 김어준이에요.
음. <laughs>
잘 아시죠?
예, 최고죠. 예.
네. 그런 김어준이 바로 오늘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사살하려는 계획이 있었다는 제보를 받았다면서 입을 털어가지고 국회와 지금 사회가 뒤집어졌다.
끝판왕, 일타 강사. 예. 예.
어, 김어준 씨가요, 오늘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과방위라고 하죠.
예.
과방위가 진행한 비상계엄 사태 관련 현안 질의에 참고인 출석을 했습니다.
네.
어, 왜 참고인이 되냐면 이번에 이제 계엄 관련해가지고 뭐 김어준을 체포를 하니 마니 뭐 김어준 쪽에도 뭐 군을 보내니 마니 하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민주당 쪽에서 어, 참고인으로 채택해가지고 오늘 이제 국회 나온 건데요.
뭐, 뭐, 예. 예.
이 자리에서 오늘 이 네 가지 제보 사실이 있, 있다라고 하면서 김어준 발언이 이거예요. 제가 그냥 그대로 짧게 예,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첫째, 체포돼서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하하하.
조국, 양정철, 김어준 등이 체포돼 호송되는 부대를 습격해 구출하는 시늉을 하다가 도주한다.
예. 예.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매립한다.
음.
일정 시점 후에 군복을 발견해서 북한 소행으로 몰아간다.
아주 소설을 써요, 진짜.
발표한다.
예.
그러면서 제보가 더 있다라고 하면서 미군 몇 명을 사살해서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음.
그 담당 부대는 민주당 김병주 의원 또는 박선원 의원에게 문의하시길 바란다. 생화학 테러에 대한 제보를 받아서 김병주 의원에게 전달했다.
음흠.
그러니까 출처가 뭐냐? 보면은 막 최민희 과방위원, 예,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막 짝짝꿍 맞춰줘요.
또 제보랍니다. 또 제보.
어, 제보 받으셨어요? 제보 더 있으셨어요? 어, 말씀 좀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죽을 맞춰줍니다. 최민희가. 그러니까 이제 음, 김어준이 출처에 대해서 국내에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이라고 밝혀요.
예.
그러면서 사실관계 전부를 다 확인한 건 아니라고 전제하고 말씀드린다라고 또 빠져가는 군형을 만들어 놓고는 그 후에 다른 질의는 일절 받지 않고 곧장 회의장을 떠났습니다.
예. 음.
이러니까 이제 지금 난리가 난 거거든요.
민주당도 아마 야, 이건 좀 심한데 하면서 긴장 좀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민주당조차도 이런 음모론에 경계하는 분위기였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관계자 쪽에서도 이, 이 제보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들도 무슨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어, 적절한 방법으로 확인된 대로 뭐 입장 내겠다 지금 이러고 있으면서 황당하다 지금 이런 이 분위기고요.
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금 노발대발하고 있습니다. 당 차원에서도 지금 김어준을 법적으로도 그렇고 어떻게 어. 그 페널티를 그 할 수 있을지 대응을 하겠다라고 지금 논의 중이고, 권성동 원내대표도 지금 오늘 맹렬하게 이런 김어준에 대해서 어, 비판했습니다.
음.
내일 있을 대통령 탄핵안 표결을 하루 앞두고 우리 당을 흔들려는 의도다.
어허.
장이 선거 같으니까 천하의 장돌뱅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느냐.
하허.
우리 당을 흔들 심산으로 한 발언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할 것이다.
예.
제보 자체가 가짜뉴스라고 생각한다.
음.
라고 이렇게 냈습니다. 아, 근데 김어준이요, 제보가 뭐냐라고 하니까 국내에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오후에 이 우방국이 미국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고, 그리고 카더라라는 식으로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민주당 쪽에 김어준 쪽에 흘려준 거 아니냐부터 하면서 별 소설이 막 네, 다 돌았어요.
온갖 얘기가 다 쏟아지더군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네, 주한미 대사관이 결국에는 이것에 대해서 오늘 외교부 출입 기자단에 입장문을 냈어요. 인용 가능이라고 해가지고 딱 한 글자, No.
아니다 라고 입장을 냈어요. 김어준 씨의 제보자가 미국 쪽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 대사관이냐 뭐 미국 쪽이냐 다 통틀어서 no라고 이거 인용 가능하게 입장을 냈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미국에 이어서 일본도 no, 중국도 no, 다 no 하게 생겼습니다. 진짜. 웬 망신입니까?
김선호, 김선호 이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도 오늘 국회에서 요것과 관련해서 선을 그었습니다.
예. 음.
아, 한동훈 사살 등 이 김어준이 요렇게 뿌린 이게 신빙성이 있다고 보느냐라고 하는 이 국회의원들의 물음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그런 사실 없다.
예.
수사 과정에서 확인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요, 이게 지금 분노케 하는 지점이 민주당 쪽에서 이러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지금은 일단 조국혁신당 소속의 국회의원이지만 김준형은 문재인 정부 때 국립외교원장도 했었던 문정인 외교안보 대통령 특보와 그 같은 이 그룹인 이 김준형 의원이 앞서서 이런 짓을 했어요.
예.
이거 정말 네, 경록해 하는 일인데 주한미국 대사관이 십일 일에 소셜미디어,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서 외교대화의 세부 내용을 공개하지는 않지만 조국혁신당 김준형 의원이 필립 골드버그 대사의 발언이라고 언론에 주장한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어저께 제가 잠깐 소개해드렸었죠. 음.
대사관이 주재국 의원의 이 실명을 직접 거론하면서 언론 보도 내용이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 utterly false라고 이렇게 하는 거는 표현도 그렇고 대단히 이례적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잘못하면 결례가 되니까요. 예. 아. 예.
이게 김준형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국회 외통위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계엄 당일에 김태효 국가안보실 차장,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전화를 끄고 답하지 않아서 골드버그 대사가 본국인 미국의 윤석열 쪽 사람들하고는 상종을 못하겠다 라고 보고를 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죠. 예.
상종을 못하겠다라고 보고를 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바로 이거는 완전 터무니없다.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례적으로 입장을 낸 거거든요. 이런 것처럼 김어준이 또 이렇게 마치 우방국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니까 결국에는 오늘 한국 사회에서도 한동훈 사살설이니 뭐니 하는 게 이 김어준이 오늘 저렇게 제보한 게 미국 쪽이 아니냐 배후가 라고 하는 거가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두 바퀴 세 바퀴 그 썰이 돌게끔 만들어버리니까 미국 대사관이 오늘 또 이렇게 입장을 내버리는 거예요.
정말 국민의힘 의원들 내일 찬성표 던지면요. 이런 짓 하고 있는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 또 김어준한테 동조하는 꼴밖에 안 된다니까요. 진짜 정신 차리고 어차피 민주당이 다음 주에 또 이거 뭐 만약에 오늘 또 내일 부결되면 또 뭐 탄핵안 올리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준형 조국혁신당 의원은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민주당 하는 짓 보면서 투표하라고요. 제발. 음.
지난 금요일 중요 오 개국 주한대사들이 만나서 만약 윤석열이 계속 대통령으로 있으면 경주 에이펙 보이콧하겠다고 결정하고 있다.
예. 하.
야, 만약 윤석열이 계속 대통령으로 있으면 경주 에이펙을 포함해서 국제정상회담 전체를 보이콧하겠다고 주요 오 개국 주한대사들이 얘기하고 있다.
예.
뭐 이따위 얘기를 해가지고 이따위 얘기를 해가지고 미국, 호주, 영국, 캐나다 대사관이 각기 입장을 내고 반박하는 일도 있었어요.
이게 진짜 짜증나는 게요. 외교통일위원회 회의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에 들어가서 책임을 안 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김어준 유튜브에 나가서 그런 얘기 떠들라고. 그럼 바로 고발 들어가고 당신에 대해서 조사할 테니까.
원래 외교관들은 그 대사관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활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예 확인 자체를 안 해줍니다.
예.
그게 통상적이에요.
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호주, 영국, 캐나다 이런 나, 이런 대사관들이 바로 김준영이 요 발언 입장을 냈다는 거는 그만큼 너무나 악질적이고 질 낮은 가짜 뉴스다. 이런 한국 국내의 이런 계엄 국면을 틈탄 야당 의원들의 자국을 끌어들이는 정말 저질의 이런 음, 것이다라고 하는 거를 명확하게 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입장을 이례적으로 낸 거다라고 지금 받아들이는 겁니다.
음.
그만큼 지금 민주당이, 조국혁신당이, 저쪽 진영이 국익을 거의 이렇게 자해적인 이런 수준으로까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
아휴.
너무나 저질이지 않나요? 만약 윤석열이 계속 대통령으로 있으면 주요 국가들이 한국 내에 있는 에이펙 회의를 보이콧하겠다?
아니 외국에서 볼 때, 아니 저 얘기를 하는 게 그냥 시정 잡배면 모르겠는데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잖아요.
라는 얘기를 해요.
국회의원의 입에서 자기네 나라를 막 자해하는 그런 발언이 막 쏟아져. 그 외국 <laughs> 언론들이 보면서 대한민국 미친 나라 아니야? 이런 생각 안 할까요? 진짜 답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써부터도 지금 이러는데 그렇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뭐 대통령 뭐, 뭐 거부권부터 해갖고 사실 보면은 민주당이 쭉 그동안 해온 것도 그렇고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놓고 보면 정말 뭐 신난 사람들처럼 마구 불지르고 다니는 것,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그게 외국 세력까지도 끌어들이는 방향으로까지 이렇게 가는 거에 있어서 정말 아, 참 십구 세기 역사도 생각나고 그 참, 네, 분노하지 않을 수 없겠다 싶습니다. 네.
예, 저희 김진기 기자가 불 지르고 다닌다 그랬는데요. 불장난하는 놈이 원래 그 불에 타 죽는 법입니다. 딱, 딱 그런 일을 만들어 주실 분들이 바로 국민들이고, 그 국민들이 이런 사실들을 널리 알 때까지 제발 국민의힘 의원 나리들, 지금 필요한 거는 국민의힘에게는 시간이에요. 시간. 우리 국민들이 도대체 이 자초지종을 어떻게 됐는지 대통령이 드디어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런 대통령의 설명을 듣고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내일 절대로 민주당 좋은 일 시키지 마시고 김어준 좋은 일 시키지 마시고 어, 찬성표 던지는 문제에 대해서 한 주 더 생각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김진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